네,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이천십팔 년 맥북 프로를 구매했습니다. 저는 사실 애플 컴퓨터를 써본 적이 없어요. 이번이 처음이고 굉장히 용기 내서 사게 되었는데요. 사면서 가장 걱정했던 것이 내가 삼백만 원이나 주고 가지고 있는 돈 전부를 <laughs> 끌어모아서 한 달 정도 사용하고 중고로 다시 쓸쓸하게 판매하게 되지 않을까, 즉 적응하지 못하고 실패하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예, 실제로 제 주변에서 질러놓고 사용을 하지 않거나 다시 되팔이하는 네, 그런 경우를 이제 몇 번 봤거든요. 네, 이제 한 달 정도 사용을 했는데, 물론 윈도우 체제랑 크고 작은 차이가 있지만 조금 노력하면 그래도 어, 적응할 수 있는 범위 내라는 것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물론 아직 조심스럽지만 저처럼 이제 선뜻 용기가 나지 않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것 같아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극히 제 개인적인 경험에 근거한 이제 영상이겠지만, 어, 이제 구매를 하거나 혹은 구매를 하지 않거나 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이제 관심 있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한번 열어볼게요. 음, 아, 아. 제가 산 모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맥북 프로 이제 신형이고요. 당연히 십오 인치 기본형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저는 십오 인치 기본형에 이제 오백십이 기가 이제 하드만 조금 변경을 했고요. 이제 모델 선택 기준은 이제 삼백만 원이라는 저의 이제 예산에 맞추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였는데, 옵션 추가한 이제 가벼운 십삼 인치냐 아니면 십오 인치 기본형이냐, 휴대성이냐 좀 약간 성능이냐 뭐 크기냐 뭐 이런 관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이제 업무 환경이 모니터, 작은 모니터를 두 개를 놓고 듀얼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 뭐 그 두 개를 합쳤을 때 화면의 크기가 그렇게 작진 않아서, 예를 들면 퇴근하고 이거 노트북을 켰을 때 좀 이질감이 클까봐 저는 이제 휴대성이 십삼 인치가 아닌 십오 인치를 좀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십오 인치가 생각보다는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극단적인 좀 예를 들면 뭐 학교나 직장이 한 시간 이상에서 뭐 두 시간 가까이 뭐 대중교통, 대표적으로 전철 타고 <laughs> 네, 이렇게 이동 시간이 많으신 분들이거나 그렇다라면 사실 뭐 십삼 인치를 좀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장 확실한 거는 이제 어렵더라도 좀 만져볼 수 있는 매장 가서 화면 이제 뭐 부피죠, 크기를 좀 보고 뭐 한번 살짝 들어보고 인치를 좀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사양 선택하면서 이제 무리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노트북만 하면 끝이 아니라 노트북 파우치, 뭐 슬리브, 뭐 유에스비 허브, 뭐 외장 하드, 뭐 키보드, 마우스, 여기 있는데, 네, 그런 것들을 추가 구매해야 될 것들이 상당히 많고 수십만 원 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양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구매 방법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맥북 구매는 사실 생각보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뭐 공식 홈페이지라든가 오픈마켓이나 물론 중고나라도 뭐 있겠죠. 근데 이 홈페이지는 음 사실 또 세 가지로 나뉘어요. 뭐 정가 하는 이제 가장 뭐 일반적인 방법이겠죠. 그리고 이제 학생 할인, 네, 정확히 이 부분은 잘 모르는데, 그리고 또 세 번째가 AOC, 애플 온 캠퍼스라고 특정 대학과 아마 제휴나 뭐, 뭐 이런 것들을 맺어서 이제 할인을 조금 더 해주는 어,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AOC가 결국 가장 쌉니다. 네, 이게 할인되는 것도 상당히 큰데 꼭 알아야 하는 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맥북을 구매하는 이제 작은 이유 중에 하나가 프리엄, 프리미어보다 파이널 컷 프로가 더 쉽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었거든요. 이게 사실 뭐 저 들은 거랑 뭐 사실 어떤지 사실 <laughs> 확인은 좀 어렵지만, 예. 근데 이 중요한 거는 <laughs> 이 파컷이 삼십육만 구천 원, 거의 삼십칠만 원 돈인데 AOC에서 파이널 컷 프로, 그리고 로직, 컴프레셔, 뭐 메인스테이지였나, 요런 하나는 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네, 그리고 다섯 가지 이제 앱을 묶어서 번들로 판매를 합니다. 그 가격이 이십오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십육만 원이니까 십만 원 정도 또 이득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음, 파컷이 필요하신 분은 굳이 정가 주지 말고 반드시 이제 AOC 할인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꿔 써보니까 이제 화면이랑 스피커도 좋고 터치바도 뭐 이렇게 나쁘지 않고 이제 아이폰 연동도 잘 되고 어, 컴퓨터는 매우 좋아요. 근데 사실 이게 너무 당연하죠. 삼백만 원이고 새 건데 어, 네, 당연히 좋아야죠. 당연한 거지만 그래도 이제 비싸고 성능이 기대 이하는 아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가성비는 이제 뭐 그냥 그렇다, 나쁘지 않다라고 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냥 그렇다라고 할게요. 이제 다만 어, 이제 가성비 말고 가심비라는 말 있잖아요. 어, 가심비는 가심비 관점으로 봤을 때는 물론 처음 써봐서 불편한 거 있고 비싸지만 네, 솔직히 저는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삼백만 원, 이게 뭐 삼백만 원 가치가 있냐라고 누가 저한테 물으면 솔직히 그거는 대답하기가 좀 어렵지만, 이게 그래서 사서 좋냐? 라고 <laughs> 물으면 네, 좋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파컷 프로도 이제 기대했던 것처럼 뭐 쉬워요. 이제 쉬움의 기준을 좀 설명드리면, 이게 저는 이제 개인 소장하거나 이제 뭐 가족이나 친구 뭐 이런 가까운 지인한테 뭐, 뭐 공유하는 정도로 이제 가볍게 편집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수준에서는 크게 무리가 없고, 교육 동영상을 좀 찾아봐도 보고 이제 하면 좀 할 수 있다 라고 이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추천할 수 있냐라고 봤을 때 이 제품은 사실 누군가한테 추천하기는 많이 부담스러워요. 비싸니까. 네. 추천이라는 말이 좀 안 맞는 경우인 것 같은데, 굳이 추천 대상을 말하자면 사고 싶은 사람인데 좀 지불 능력이 좀 있는 사람, 네. 너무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이죠. 그리고 말한 것처럼 컴퓨터만 사는 게 아니라 추가로 사야 하고, 그 사야 하는 게 좀 비싸요. 네. 적, 어, 수도 좀 많고. 그래서 이제 지불 능력이 있으신 분이어야 하고, 영상 편집이나 이제 예, Final Cut Pro를 이용한 영상 편집이나 로직을 이용한 이제 음악 작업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 AOC로 조금이라도 좀 절약하셨으면 좋겠고, 네, 아이폰 있으신 분도 괜찮아요. 좀 신기한 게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직 컴퓨터로 전화를 받을 수 있더라고요. 네, 되게 신기했어요. 음. 또 대한민국에 살다 보면 아무래도 윈도우컴이 이제 필요한 경우가 생기기 마련인데, 사용 가능한 윈도우 컴퓨터를 좀 가지고 있는 분이어야 할 것 같아요. 네, 뭐 이 정도 뭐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면, 개인차는 당연히 클 거예요. 그래서 책임질 수 있는 <laughs> 말은 아닌데, 애플 컴퓨터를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아서 나는 이게 사도 걱정이 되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래도 좀 도전은 해볼 만한 정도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컨트롤 씨브이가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봬요. 바이.